이게 얘가 말한 줄 알았다. 아니야. 아무 소리 안 들려 당연해.
선생님, 여기 구멍을
구멍이다.
글쎄.
에? 방금 무슨 소리 들렸다.
잘 들어봐. 잘 들어봐.
무슨 소리 들렸어요?
귀 대고 한번 들어봐. 잘 들어봐. 무슨 소리가 나나.
전 바람 소리밖에 안 나요. 이런 소리 나던데. 맞아.
나무 가까이에 대고 한번 들어보세요.
잠깐만요. 이거 무슨 말 하는 거 맞아요?
얘가 나한테 혹시 무슨 말 하나 한번 보세요.
얘도예요?
어떤 소리가 들리나, 이렇게.
선생님!
네.
여기 예쁜 거.
아, 예쁜 싹도 났어요.
선생님, 얘한테 무슨 소리 났는데?
네. 뭐라고 했어? 예, 새로 나왔다.
내 점을 뽑았어. 선생님.
눈 감고 한번 잘 들어봐.
여기.
무슨 소리가 들리나.
여기에서 하는 소리예요.
저기 가냐나.
엄마.
내 종을 뽑았다.
진짜. <laughs> 진짜 소리 나.
<laughs> 야, 어떠냐?
정말? 난 안 들려.
어떠냐? 야, 나.